안녕하세요. 깡촌패밀리의 청년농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영상은 요 며칠 동안 계속 장마철이 돼서 이제 며칠 동안 농장에 계속 비도 오고 그 다음에 비도 뭐 오다 말다 이렇게 해가지고 고추를 심어놨는데 고추가 이제 키가 크다 보니까 고추가 많이 열리기도 해서 무게가 있다 보니까 쓰러지는 현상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 며칠 동안은 이제 고추 쓰러진 나무들을 다시 새로 지주대를 박아서 다시 세워주는 작업을 했고요. 왜 쓰러지는지는 뭐 정확하게 아직 이유는 모르겠지만 아마도 뿌리가 약해서 그런가 그런 거 싶기도 하고 뭐 처음에 고추끈을 잘못 묶어서 그런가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장마가 끝나고 나서 또 다음 주에 또 비가 온다고 해서 고추에는 가장 심한 병인 뭐 탄저병을 예방을 하고 그 다음에 담배나방을 예방하기 위해서 오늘은 또 약을 치는 작업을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까 합니다. 보통 저도 아버지랑 같이 엄마랑 같이 농약을 사면서 알게 된 사실 하나가 살충제 뚜껑을, 살충제나 살균제, 그 다음에 영양제 이렇게 뚜껑이 다 색깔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그 색깔을 알아보니까 초록색은 벌레로부터 예방하기 위해서 필요한 살충제의 색깔이 초록색이고, 그 다음에 분홍색은 이제 살균제, 살균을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살균제, 그 다음에 보통 흰색은 뭐 영양제나 비타민 이런 것들을 뭐 칼슘제 이렇게 표기를 이렇게 색깔로 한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뭐 저도 아직까지는 뭐 처음 접하는 정보들도 많고 고추를 짓다 보니까 정말 고추 농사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통 살충제나 이렇게 사셔가지고 사용을 하시는데 저희 동네 주변에 어르신이 이제 고추 1000평을 농사를 지으시는데 1000평에 5000주를 심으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일을 하다가 우왕좌왕 하시다가 밭에 약을 쳐야 되는데 모르고 노란색 뚜껑인 제초제를 치셔가지고 한 반 이상이 이제 다 고추가 죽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꼭 약을 쓰실 때 노란색 뚜껑으로 된 거는 무조건 제초제입니다. 혹시나 또 제 말을 믿고 이렇게 사용하시다가 하시기 전에 먼저 약방에서 구매를 하실 때 확실하게 물어보시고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부터 그러면 고추 약치는 영상을 보여드릴 테니까 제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가보실까요?
자, 이거 지금 고추를 보시면 이게 다 썩었어요. 지금 이게 다 말라가지고 죽기도 하고 이랬는데, 요거는 이제 담배나방이 이렇게 구멍을 뚫고 들어와서 여 안에서 자라가지고 이렇게 나가면 고추가 이렇게 죽어버린다고 합니다. 와, 콩도 이만큼 자랐고 잡초도 이만큼 자랐고, 잡초는 진짜 심어놓은 것보다 더 잘 자라는데, 그래서 이 고추밭에 전체 약을 치려면 저 등에 짊어 메고 있는 약통을 가지고 4번을 태워서 약을 쳐야 되고요.
잡초도 이만큼 자랐고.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 약을 치고 계십니다. 자, 오늘은 2시간 동안 등에 짊어 메고 아버지가 고추 탄저병과 담배나방을 예방을 하기 위해서 약을 쳤는데요. 약을 칠 때 이제 전착제라는 이제 그게 뭐냐면 약을 좀 더 그 작물에 잘 붙게 해준다는 점착 그 본드 이런 것 같은 역할을 한다고 해서 오늘은 그것도 사서 같이 섞어 가지고 고추에 탄저병 약하고 담배나방을 예방하는 살충제까지 쳐보았습니다. 정말 고추 농사를 처음 지어보는데 약값도 많이 들고 그 다음에 뭐 일도 많이 가가지고 손이 정말 많이 가는 작물인 것 같습니다.
손이 많이 간다. 손이 많이 가.
그래서 다시는 고추를 하지 않겠습니다.
누구 맘대로?
고추를 하더라도 두 줄 정도?
야, 네가 뭘 한 게 있다고 네가. 응?
이거 딸 때를 생각을 하면 진짜 아마 끔찍합니다, 진짜. 오늘은 이렇게 다음 주에 또 장마가 시작된 걸 예방을 해서 고추에 미리 예방 차원에서 탄저병이 농약방 사장님도 말씀하시기를 올해 가장 심한 병이 탄저병이라고 예상을 하신다고 말씀을 하시길래 오늘 이렇게 예방 차원에서 농약을 한번 쳐봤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깡촌! 감사합니다.